이제 최상위권 문제 풀어볼까요? 1번부터 길이가 9cm인 철사를 남기거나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구부려서 각 변의 길이가 자연수인 이등변 삼각형을 한 개 만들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이등변 삼각형은 몇 가지인지 구해보시오. 이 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선생님이 제안하고 싶은 풀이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. 짜잔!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잖아, 그지? 그러면 나머지 한 변은 왕따일 거 아니야. 길이가 혼자 다를 거 아니야. 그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를 기준으로 여러분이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거야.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갑시다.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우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야 할 텐데 그 세 변의 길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어야 돼? 가장 가장 긴 변이 어때야 돼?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무조건 작아야 해. 요거 알고 있지, 그지? 그래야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이 내용 잊어버리지 말고 꼭 기억하세요. 그럼 이제 문제 풀이 시작해 볼게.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뭐 1cm였다고 생각해 봅시다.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1cm야. 그러면 남아있는 철사는 몇 cm가 되겠니? 8cm가 되겠지? 여러분, 8cm 똑같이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까? 있어. 4cm씩 나누어 가지면 되잖아. 맞아? 그러면 4cm, 4cm, 그리고 1cm로 이등변 삼각형 만들 수 있겠지, 그지? 그 다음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2cm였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러면 남아있는 철사는 어떻게 되겠니? 어떻게 돼? 7cm가 될 거야. 자, 7cm를 똑같이 두 개의 자연수로 나눌 수 있습니까? 그럴 수 없어. 그럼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2cm라면 자연수를 변의 길이로 가지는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가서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그러면 3cm면 어때? 이때는 남아있는 철사가 6cm가 될 것이고 얘를 반으로 가르면 3cm. 아, 만들 수 있네. 이때는 특별하게도 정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계속 가볼게. 자, 마지막으로 4cm이면 어떻게 될까? 4cm이면 남아있는 철사는 5cm가 될 것이고 얘를 절반으로 가를 수는 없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. 물론 각변의 길이가 자연수일 때 얘기야. 그리고 선생님이 4cm 얘기할 때 마지막이라고 했잖아. 왜 마지막이라고 했을까? 5cm도 있잖아. 5cm도 있는데 왜 선생님이 마지막이라고 했지?
왜? 여러분, 알겠니? 이유를 알겠어? 생각해봐. 길이가 다른 한 변이 5cm라고 생각해봐. 그럼 남아있는 철사의 길이가 어떻게 돼? 4cm가 돼. 여기서 나누기 2를 했을 때, 어? 나누어지는데요? 이러면 돼, 안 돼? 안 돼. 이건 틀린 풀이야. 왜 틀린 풀이야? 바로 선생님이 문제풀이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던 이 내용 때문입니다. 지금 가장 긴 변이 5cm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맞아? 그럼 나머지 두 변의 합은 뭐가 돼? 4cm가 되는 거야. 그런데 5cm가 4cm보다 더 기네? 이러면 돼, 안 돼? 이러면 안 돼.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야. 알겠니? 그래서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5cm가 되면 우리가 삼각형 자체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4cm에서 아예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야. 이해되니? 따라서 내가 만들 수 있는 이등변 삼각형은 총 두 가지밖에 되진 않습니다. 별로 많지 않지? 그래서 1번에 대한 답은 두 가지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.